이제 그랜드캐년 투어를 당일치기 투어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clears throat> 오전 두 시 반이네요. 이제 픽업 차량을 타고 투어 차량으로 이제 이동하는 것 같아요. 맥모닝을 먹으러 왔고 여기는 애리조나 쪽에 있는 맥도날드 가게입니다. 풍경이 진짜 예쁘네요. 드디어 홀슈밴드에 도착을 했는데 홀슈밴드는 이제 주차장에서 내려가지고 좀 한참 걸어가야지 이제 viewpoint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천천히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경들이 여기는 진짜 너무. 자, 여기는 지금 이제 캐년 중 하나인 홀슈밴드에 와 있습니다. 홀슈밴드. 말 발굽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이름이 홀슈밴드인데요. 여기는 이제 해발 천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떨어지면은 바로 죽는 거니까 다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렇게 위험한 행동하면 이제 죽는 거예요, 그냥. 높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높이. 와, 씨, 다리 떨린다. 진짜 여기 인생 걸고 찍는 사진이어서 인생 사진인가 봐, 여기가. 와. 와.
안 무서워요, 사실. 와. 지금 바람도 안 불고 하니까 나쁘지 않아요. 안 무섭다고요?
와, 여기 진짜 진짜 높다. 와. 와, 진짜 여기 대박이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중인데요. 옥상? 꼭대기. 와, 진짜 여기 각오하고 와야 될 것 같아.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원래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남들도 다 찍길래 저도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가 아니라 솔직히 여기까지 왔는데 안 찍고 가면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멋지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럼 저희 여기 평지에서 한번 사진 찍고 갈까요? 여기? 이런데 이런 배경으로 찍어도 엄청 이쁠 것 같아요. 반대쪽 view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앤탈롭캐년 주차장인데 이제 앤탈롭 캐년은 고프로를 못 들고 와요. 그래서 이제 핸드폰 영상으로 촬영했습니다. 앤탈롭 캐년은 정말 좁고 좋았어요. 뭔가 이제 사이사이에서 햇빛이 들어오는데 정말 멋있었고, 이제 나중에 라스베가스에 한번 또 간다 그러면 앤탈롭 캐년 투어는 무조건 꼭 가볼 예정이에요, 저는. 이제 그랜드 캐년에서는 너무 보자마자 입이 쩍 벌어지고 계속 감탄만 나왔어요.
와,
여기는 너무 좋았던 곳이었어요. 진짜로 여기 눈도 이제 엊그저께 눈이 와가지고 많이 미끄러운 편이긴 한데, 와, 이렇게 멋있는 곳은 제가 살면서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진짜 이거 티비에서만 보던 view를 제가 드디어 왔네요, 일로.
진짜 감탄 나온다. 아. 자, 여기는 올 때 좀 접지력이 강한 신발을 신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엊그저께까지 눈이 와가지고 많이 미끄럽네요, 여기는. 이제 또 다른 포인트인 사우스 림으로 와가지고 이제 또 걸으면서 구경을 할 건데요. 여기도 이제 정말 이쁘다고 하네요. 너무 궁금해요, 진짜로. 음. 아, 저기가 포토 스팟이에요, 여기?
아, 군대 온대서 밑에 내려간대 군대 온대.
어, 강아지랑 왔네, 여기는. 어, 저 강아지는 행복하겠다. 저도 나중에 여기 또 와가지고 강아지랑 함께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와, 저기서도 막 사진 찍은 거 막 옛날에 봤었던 것 같은데
아,
다 들어가지 말라는 곳에서 들어가서 사진 찍었던 거구나.
저기서 죽은 거 아니야?
네. 어? 저기였나? 어, 여기 다 이쁜 곳들은 펜스가 쳐져 있네요. 사진 포토 스팟으로 막 유명한 곳들은
그러니까,
다 에스엔에스 보면 다 몰래 들어가서 찍은 곳들이었어, 그거는.
그러니까 꼭 가지 말라는.
그러니까 <coughs> 한국 사람들 다 중국인인 척하고 들어가서 찍었겠지? <laughs>
가가지고.
어, 저 사람도 태, 자기 나라 국기 가져왔네, 성조기. 아, 태극기 가져 놓고 내려가지고.
아, 나 안 챙겼지?
네.
<laughs>
아쉽다. 그럼 저 사람이랑 같이 사진 찍으면 이뻤을 텐데.
그니까.
<laughs> 미국에서 맺어진.
영원한, 영원한 동맹이야.
여기 오실 때는 그냥 진짜 따뜻한 롱패딩 안에 사진 찍을 만한 옷 입고 와가지고 그냥 롱패딩 벗고 사진 찍고 다시 입는 게 제일 최선인 것 같아요. 지금 날씨로는.
얼굴 따뜻하게 해야 돼, 너처럼.
맞아. 핫팩 가져오고 핫팩도 살짝 필수고.
뭐.
와, 다들 인생 사진 건질려다가 영정 사진이 될 수도 있고.